모르겠지? 아까 내가 죽었던 성이 어디지? 곰 있다, 곰. 곰소리 나지. 쟤도 무시. 저기다, 저기다. 죽었어, 너네 이제. 아무도 없지. 아까 랜덤 이벤트여서. 아무도 안 보여. 아무도 보초를 안 서고 있나? 어, 싸우네? 뭐야, 아싸. 아까 그 아이템 다시 주워. 아, 저기 뒤에서 걔만 잡아볼까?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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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히로 이거 어쩌고저쩌고. 캡틴이네. 나이스. 아, 죽여. 아, 으아씨, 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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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쟤 미쳤어, 진짜. 와. 와, 진짜. 잠깐만, 나 마, 와, 쟤 때문에 마법사 해보고 싶어졌어. 근데 우선 도망가자. 와, 쟤 진짜 세다. 뭐야, 뭐지? 저 모드인가? 아야, 모드 마법인가? 잠깐만. 나머지는 등급이 다 똑같아. 그래도 세트로 맞추는 게 더 예쁠까? 한번 보자. 자, 얼굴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거랑 아니야, 투구는 이게 예쁘다. 야, 근데 옷이 너무 촌스러운데? 레... 너 세게 입어야지. 팔은 내가 원래 못 꼈지? 뭐야? 이렇게 가자. 아, 쟤 잡아야 되는데. 우선 저 마법승리부터 처치하자. 와, 진짜 세. 어딨냐? 제지, 제지. 보여, 보여, 보여. 야! 활을 당겨. 우와. 쟤 마, 얼음 마법도 아프네. 맞았냐? 맞았다, 맞았다. 시체 마법사? 무슨 시체 마법사 데미지가 저래. 아, 야, 거인보다 더 센 것 같아. 나 지금까지 만나본 마법사 중에 제일 세다. 옆에, 아, 와. 날라온다. 와우. 이거 마법 사이에 delay가 없어, 쟤.
그리고 무빙 봐. 와리가리 하네 계속. 우와, 와리가리 봐. 아! 안되겠다. 후퇴다. 이번 거 후퇴. 우와, 쟤 진짜 세다. 야, 저 골렘 소환한 거 봐. 미쳤나봐 쟤. 아, 용님 쟤네 혼내주면 안 돼? 근데 제가 용도 잡아먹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근데 나 일로 못 가면, 와, 저 난리 났다. 골렘에 해골에. 안 되겠다 쟤는 진짜. 나 어떻게 하냐 근데? 아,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방법을 찾아보자. 어, 저거 꺼졌거든? 자, 은신으로 한번 지나가 볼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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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발각되다. 저 마법사 하나 있거든? 아, 저기를 쟤네 나와바리구나. 기다려봐. 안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옆에도 쟤네 나와바리네. 아, 영역이네. 이런 말 쓰지 말자. 아, 그러면 여기서, 아씨, 나쁜 것들 아주 통행료, 통행료 내면 안 돼 그냥. 통행료 낼게요. 아, 또 숨어있자. 아, 정말 보이냐? 보이냐 내가? 안 보일 텐데. 아, 이거 위로 올라갈 수도 없고. 너네 너무 싫다 야. 정면 돌파해봐. 나에겐 시간이 없어. 아, 어? 되는 자... 뭐야 너 왜 죽어있냐? 어, 아이템은 아무것도 없어요. 얘는 왜 죽어있어 근데? 설마 리디아가? 진짜? 어? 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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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법사 쟤야. 넌 죽었어. 씨. 내려왔지? 마법사는 내가 많이 사... 와, 달인이야 근데. 아! 와, 달인이야 달인. 쟤 잡으면 뭔가 있다. 이거 확실해. 달인이야 달인. 빵치기 빵치기. 하! 빵치기. 아, 잠깐만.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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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후, 후, 후. 뭐 없냐? 저 뭐 냉기 피해 말고 전기 피해 없어? 아, 이거 지구력 하나 먹고 치우. 아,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야! 어, 일로와. 아, 이거 씨, 아저씨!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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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아. 너무 세잖아. 다시, 다시, 다시. 빵치기. 빵치기. 아, 야, 피, 피 채울 시간.
빵치기. 한번 치고 바로 피 먹어. 어. 하, 너무 힘들다. 다 먹어 먹을 수 있는 거. 빵치기. 어, 야, 피도. 아, 야, 그냥 도망갈래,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합니다. 아, 이거 포션 먹으면서 도망가야 돼? 쟤 나온 다음에 싸워보자. 여기 안에서는 야마, 가망이 없. 아, 와. 그러면 중간에 문에서 포션을 한번 먹자. 와, 가망이 없다, 진짜 너. 어? 됐다. 여기 이게 나오게 해. 나와봐. 나와, 이씨. 아, 아, 가려졌어. 저기 있다. 아, 아, 왜 그래? 어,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야, 왜 너는 어, 누구랑 싸우냐? 리디아 있나 안에? 와, 쟤 진짜. 야, 나 갈래 그냥. 너랑 안 싸워. 기분 상했어. 에이, 더러워. 더러운 마법사. 가자. 야, 내가 본 마법사 중에 제일 세. 엘더스크롤 온라인에도 저런 마법사가 없는데 세 방에 사람이 터진다고? 에이, 봐준다 내가. 아, 다리는 다르긴 다르구나. 컨저러면 근데 소환사 아니야? 넌 뭐냐? 에이, 짜증나. 에이, 짜증나. 에이, 짜증나. 아, 너도 마법사야? 근데 복장부터 알아봤어. 넌 뭐냐? 왜 이렇게 안, 피가 안 달아. 빵치기. 마법사는 빵치기지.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 너? 아이고. 아싸, 목격자 제거. 이런 거 비싼 거 챙겨주고요. 돈 많네. 마법사들이 돈이 많아. 비싼 아이템들이 많다 그래서. 다 온 거 같은데 거의? 가, 바다에 있다는 건 이제 끝이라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세다. 어떻게 잡아? 방패로 이렇게 땅땅땅 해서 잡아야 되는데 안 돼. 거리를 안 줘. 아, 절로 가세요 아저씨들. 여기서, 어, 여기서 술 드시지 마시고. 리디아 왔어. 와, 얼음등대는 세다. 맞아, 너네 가죽이 필요해. 나는 가죽 줘. 가죽 좋아. 가죽 저기다. 다 보인다 보인다. 윈터홀드.
아, 저 근데 제 정도면 대학교 교수 정도 아니야? 윈터홀드 대학교. 아, 저기 사람이 있는데요. 또 한번 털어볼까요? 훔친 물건은 팔지 못하니 잡고 텁시다. 어, 근데 어, 도적이네. 도적은 죄책감이 없지. 도적 아니야? 모양, 모양새가 도적이었는데? 우와, 용이다. 경비병? 경비병을 내가 여기서 제거하면 어떻게 돼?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경비병 세다, 세다, 세다. 나 방패 어디 갔어? 나이스. 아, 오케이. 경비병만 있으니까 뭐 다 날라가네. 현상금 안 쌓이네. 다 했고. 저 사람 뭐 있는지 털어보자. 아까 용 하나 지나가지 않았어? 어디 갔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이 사람은 별로 털 게 없고요. 철광석 필요 없고, 자루 필요 없고. 이게 왜 증가하는지 모르겠고. 누구랑 전투 중인데 내가 계속? 저기에 적이 있어. 사슴? 아까 용이 있었는데. 늑대야? 에게? 빵치기. 잘가? 어? 안 죽어? 나이스. 다시 윈터홀드로 쭉 가볼까요? 아까 용이 나 본 것 같았는데 안 왔네. 아, 아, 스팀. 곰. 오랜만에 활 스킬 좀 노, 높여볼까? 얍. 얍. 삼 인칭은 활을 맞추기가 참 어려워. 얍. 리디아 잘한다. 아, 쟤 옷 좀 줘야겠다, 야, 생각해보니까. 오, 아이씨. 엉덩이, 엉덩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좋아요. 활 챙겨. 스콘발이네, 곰발도. 옛날에 쿵쿵따 할 때 산기슭하면 이제 끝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스콘발이란 단어가 있었대. 근데 아직도 뜻은 몰라. 쿵쿵따 할 때는 이제 그릇 해야지, 그릇. 근데 그로 끝나는 단어가 별로 없어. 뭐 있지? 개그, 개그, 가그, 저, 저그, 지그, 제그.
윈터홀드는 마법사 대학이 유명한 곳이에요. 저기 아마 마법사 대학교고 여기에 마을이 있을 거야. 아! 한번 여우 키워보고 싶더라. 그 겨, 겨울 여우? 설원 여우랑 사막 여우도 우리나라에서 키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하얀색 여우가 예뻤던 것 같아. 그리고 여우가 객과라 사람을 잘 따른대. 그래서 여우가 사람을 홀린다는 말이 있나봐. 안녕. 넌 저기서 일어난 일이 어떤 일이 있, 있었는지 모르겠지? 나 무서운 사람이야. 조심해.
Going.
To the inn for a drink, of course.
얘는 뭐지? 여우 아닌 것 같고.
Where else could I even go in this god's-forsaken town?
우선 짐 좀 비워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대장간 없어?
And what? You think it would solve all your problems?
대장간?
Probably not, but it's worth a try.
여긴 뭐지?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영주의 건물이고
You ask me, not enough of Winterhold fell off into the sea.
대장간이 없네. 마법사, 마법사 지역이라 그런가? 오, 맘모스. 어? 할리퀸이다.
Cross the... The way is dangerous and the gate will not open.
왜 못 들어가? 당신은 왜 여기 있는데?
I am here to assist those seeking the wisdom of the college.
응? 나 지혜를 찾을 거야.
And if, in the process, my presence helps to deter those who might seek to do harm, so be it.
무슨 해를 끼친다고 내가.
The more important question is, why are you here?
엘더스크롤을 훔치러 왔다. 왜 대학을 입학해 내가 지금?
Oh, most who arrive here do so because they have heard of the college before.
여기 뭔데? 윈터홀드 대학의 소... 이래요. 여기는
This is the College of Winterhold, a safe haven for mages in Skyrim, a place of wisdom and arcane knowledge.
마, 스카이림의 마법사들의 안식처. 왜 입학을 해야 되냐고.
Perhaps, but what is it you expect to find within?
엘더스크롤에 대한 지식을 찾아.
Do you? It is true there are some here who have spent years studying the accumulated knowledge of the...
얼, 몇 년? 몇십 년도 아니고.
But what you seek does not come easily, and can destroy those.
그들을 파괴하기도 한다고?
It would seem that the college has what you seek. Not just anyone is allowed.
무엇을 제공할 수 있냐고?
A small test, if you will.
마법을 내가 수준에 맞는 마법을 써야 하는데. 드래곤본에, 나 드래곤본이야.
Dragonborn? It's been so long since we've had any contact with the Greybeards.
오, 위험한 발언이야 그거.
Do you... I would be most impressed to see that.
보여줄게.
Now that's a real...
아, 아, 이거 잘못 썼다. 푸스로다로 저기 날리는 거였는데.
So the stories are true. You are Dragonborn.
그래도 야, 잠만, 나 용언 있었으면 아까 마법사 잡았을 것 같은데.
Normally, you'd need to show some aptitude with one of the schools of magic.
넘어뜨린 다음에 그냥 패는 거야.
But you... I think there is much that we can... I think you'll be a superb addition to the college.
드래곤본 free pass.
Well, I'll lead you across the bridge. Once you're inside, you'll want to speak with Mirabelle Ervine, our master wizard.
미라벨 어바인 교수님. 사범 wizard? 나 이것보다 나는 푸스로다가 좋아. 아, 이거 있었으면 아까 걔 잡았는데.
Please, follow me.
내가 수업을 왜 들어야 돼 근데. 엘더스크롤 찾으러 왔다니까? 뭐야 이건? 어디로 순간이동하는 건가? 아니네.
윈터홀드 대학입니다. 안녕? 얼굴이 안 보여. 아, 마법사도 멋있어.
I believe I've made myself rather clear.
사실 전사보다 마법사 멋있지, 판타지 세계에서는.
Yes, of course. I'm simply trying to understand the reasoning behind the decision.
안녕? 내 엘더스크롤 온라인 캐릭터랑 비슷하게 생겼다.
You may be used to the Empire bowing to
어? 저 사람이 미라벨인데?
What you learn here will last you a lifetime. Several, if you're ta- You are new here, are you not?
아저씨.
We have not spoken.
없어요, 경.
Sir? <laughs> How quaint.
예의를 갖춰야지 누군지 모르니까.
I am Savos Aren, Archmage of the College of Winterhold.
고위 마법사. 이 사람도 엄청 세겠다.
I am quite content to see nearly any aspect of magic explored, but I do not and will not approve of any research or experiments that cause purposeful...
꽤나 만족하고 있다네. 해악을 끼치려는 목적의 연구나 실험은 허가해주지 않고 있대.
Are we clear?
엘더스크롤, 엘더스크롤, 엘더스크롤. 위험한 연구를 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Not often, no. Some risks must be taken, to be sure.
때 아닌 죽음을 피하기 위해 노력할 뿐이네.
I am simply trying to avoid...
웃기네.
Uh, we also must make an effort to avoid worsening what Skyrim thinks of us.
피해야지. 응? 민폐는 안 끼치도록 해야지. 아까 그 아줌마 들어간 것 같은데?
All right.
앙카노.
Welcome, welcome.
넌 누구야 또?
We were just beginning. Please, stay and listen.
강의를 하고 있어?
So,
아, 일로 갔네. 이제 내가 올 때까지 일주일 동안, 일주일? 언제 올까 내가? 한 이 주일 동안 강의 저기서 서서 할 수도 있어, 저 할아버지는. 왠지 여기
enchanting services are one of the few things that
훔칠게 왠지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것들이 있을 것 같은 장소야.
keep us in touch with the rest of Skyrim.
자, 우리 같이 한번 탐구해보자. 알두인은 사실이었다. 그런데 아까 뭐야, 제목이 웃겨. 이거 봐. 사실이었다. 영광에서 몰락 두개골. 뭔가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죽여라. 주모. 이건 아니고 뭐 안 주지. 뭐 준다, 뭐 준다. 아니야? 에이, 그림 있어가지고. 없어? 진짜로? 오, 이거 엄청 좋은 책들인가 보다. 저렇게 진열해 놓은 거 보면. 봐봐. 오랜만에 소매치기 좀 해볼까? 뭐 있냐 주머니에?
You're a bad sneak.
응? 하짐, 아, 없네.
You're not creeping up on anybody like that.
You know, they
안녕. 아, 뭐야.
not.